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게이밍 기어 전문기업 제닉스의 ARENA-X ZERO DESK 천이백 게이밍 책상입니다. 빠른 속도와 판단이 중요한 게임에서 정밀함을 위해 수십만원씩 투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고 더 빠른 게임 플레이를 위해 많은 제조사들이 게이밍 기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게이밍 기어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마우스? 키보드? 모니터? 게임을 위해선 하나하나 중요한 제품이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어디에 올려놓고 게임을 하시나요? 바로 책상입니다. 책상. 역시 모든 게이밍 환경의 근간은 바로 이 책상. 책상은 그냥 아무거나 사용해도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책상이란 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잘 안 풀리면 이렇게 샷건, 키보드를 쾅, 마우스를 그냥 쾅, 뭐 책상을 막 쾅쾅 내려치는 행위를 샷건 친다고 하는데, 이 책상이 부실하다? 그러면 얼마 못 가서 휘어지거나 흔들리거나 합니다. 그러다 보면 책상 위의 물건들이 그냥 와장창 쏟아지기도 하죠. 책상은 튼튼하고 흔들림도 없어야 하고 사용자의 편의성까지 고려해서 설계한 제품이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그 목적에 딱 부합하는 제품이 바로 제닉스 ARENA-X ZERO DESK 시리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이백 책상을 조립하고 실제 사용성은 어떤지 같이 살펴볼까요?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이백은 구매자가 직접 조립해 사용하는 디아이와이 제품입니다. 이게 다이라고 해도 볼트 몇 개 조이면 조립이 끝나는 형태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조립이 가능한 제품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각 부속을 조립할 때 별도 제공되는 볼트를 찾아서 꽂는 방식이 아니라 부속에 이미 결합되어 있는 볼트를 해당 위치에 다시 결합하는 방식이라서 부속 나사를 찾는 불편함도 최소화해서 조립 편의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패키지 구성은 상판과 책상 다리, 그리고 흔들림을 방지하는 지지대로 구성되어 있고 사용자 편의를 제공하는 별도의 액세서리 거치대를 구매해 결합할 수 있습니다. 상판도 다리 부분과 마찬가지로 결합 부분에 나사가 기본적으로 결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판의 나사를 풀고 조립된 다리 프레임 부분을 조립해주면 기본적인 책상 조립이 모두 마무리됩니다. 정말 간편하죠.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이백은 가로 천이백, 세로 육백, 높이 칠백삼십오 사이즈의 표준 규격 사이즈의 책상입니다. 전체 무게는 저렴한 동일 사이즈의 책상의 거의 두 배 가까운 십칠 점 육 킬로그램로 묵직한 무게감을 제공합니다. 제품 상판은 엠디에프 합성 목재를 사용한 판재에 엘피엠 공법으로 카본 무늬를 코팅한 십팔 밀리미터 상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마모와 스크래치로 인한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온 열압에 의해 멜라민 수지를 녹여 접착하는 방식인 엘피엠 공법을 적용해서 높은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상판에 적용된 카본 무늬 코팅은 단순한 블랙 컬러의 책상과 달리 빛의 각도에 따라 입체적으로 보이는 고급스러움을 자랑하고 소소한 흠집이 발생해도 패턴에 자연스럽게 가려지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마감은 상판과 동일한 색상이 아닌 강렬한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서 디자인적으로 스타일리시해서 역시 게이밍 제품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의 책상은 일자형 다리로 되어 있어서 책상 위의 무게를 견디는 수직 압력에는 강하지만 앞뒤로 가해지는 수평 압력에는 쉽게 흔들리는 취약점이 있습니다. 특히 사용자가 의자에 앉아서 이리저리 이동할 때 책상을 붙잡고 의자를 밀거나 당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 과정에서 흔들림이 쉽게 발생합니다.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이백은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더블유 모양의 다리를 채용해서 수직 압력은 물론 수평 방향으로 가해지는 외부 압력을 효과적으로 지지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더블유 모양으로 설계된 다리 부분은 깔끔한 분체 도장으로 마감과 내구성 모두 훌륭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 레드 컬러의 분체 도장이 추가되어서 더욱 스타일리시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중 지지대는 흔들림 방지와 상판 가운데에 가중되는 무게를 효과적으로 버티는 구조로 설계되어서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다리 구조의 두께인데요. 저가형 책상의 프레임들의 두께가 고작 십이에서 이십 밀리미터인데 반해 약 삼십 밀리미터의 두꺼운 철제 사각관으로 제작되어 있어 더욱 튼튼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아래쪽에는 바닥이 고르지 못한 곳에 설치할 경우를 대비해 약 이 밀리미터의 높이 조절이 가능한 수평 조절 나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책상 상판은 일반적인 사각형 형태가 아닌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각 모서리는 모두 라운딩 처리되어 있어 모서리 찍힘 등의 사고에서도 자유로울 뿐만 아니라 벽에 책상을 완전히 붙인 형태로 설치할 수 있는 배선 정리를 위한 케이블 패스를 적용하여 더욱 안정적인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면 부분은 ergo curve라고 부르는 curved 디자인으로 완만한 곡선 형태를 적용해서 사용자가 조금 더 책상에 밀착한 형태로 앉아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이백은 상판 사이즈가 천이백 곱하기 육백으로 기본적인 데스크탑 피씨 구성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삼십이 인치 모니터, 본체, 키보드, 마우스를 올려두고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일반적인 일 인 데스크탑으로 부족함 없는 사이즈입니다. 다만 이십일 대 구 비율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사용하거나 이십사에서 이십칠 인치 듀얼 모니터 구성으로 사용하기에는 책상이 비좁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본체를 책상 아래로 내려서 구성하는 편이 좋습니다. 대형 모니터 두 개 또는 트리플 모니터 구성으로 사용을 계획하고 있어 천이백 사이즈로는 다소 아쉽다고 느껴지신다면 동일한 디자인의 가로폭이 천육백으로 넓은 상위 모델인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육백 모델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닉스 ARENA-X 제로 데스크는 별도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는 액세서리 키트가 있습니다. 책상 상판 아래에는 기본적으로 액세서리 키트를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 홀이 설계되어 있는데요. 헤드셋 거치대, 컵홀더, 그리고 수납을 위한 네트망 설치가 가능합니다. 책상 위에 아무렇게나 올려두는 헤드셋을 깔끔하게 책상 한쪽에 거치할 수 있으며 네트망은 케이블이나 기타 간단한 소품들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를 사용하다 부주의하게 음료를 쏟으면 아끼는 마우스와 키보드가 음료를 뒤집어 쓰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 손이 닿는 위치에 편리하게 커피나 음료수 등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는 컵홀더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헤드셋 거치대와 컵홀더는 같은 규격으로 제작되어 있어 왼쪽, 오른쪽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자유롭게 교체해서 설치할 수 있으니까 본인의 사용 환경에 따라 편리하게 장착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립부터 실제 사용까지 제닉스 ARENA-X ZERO DESK 천이백 게이밍 데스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간편한 조립은 물론 튼튼한 상판과 더블 제트 디자인의 견고한 다리로 사용 중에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안정적인 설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편리한 사용을 위한 커브드 디자인과 케이블 정리 홈 등 게이밍 환경뿐만 아닌 일반적인 사무, 학습용 책상으로도 흠잡을 것 없이 훌륭한 완성도는 기본에 액세서리 파츠를 구매하여 헤드셋과 컵홀더를 추가할 수 있고 특히 활용도가 좋은 네트망까지 작은 투자로 편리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고가의 전문 사무용 데스크 제품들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디자인, 내구성은 물론 안전성을 갖추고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가격 경쟁력도 갖춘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 리뷰로 다루게 될 제닉스의 이 게이밍 체어까지 함께 한다면 정말로 쾌적하게 게이밍 환경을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에는 이 제닉스 데스크와 찰떡궁합인 제닉스 게이밍 체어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닉스 ARENA-X 데스크 리뷰를 진행한 올댓리뷰 김민준이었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